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맨큐의 경제학 챕터 이십육 장 이번 시간에는 저축, 투자와 금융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축, 우리가 밀접한 거죠. 그 저축기 자금을 공급해서 돈이 필요한 투자로 연결시키는, 그리고 그 연결고리, intermediary 역할을 하는 곳이 financial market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제일 앞에 인트로 측면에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첫 번째 줄 보면 대학을 졸업하고 곧바로 경제를 예측하는 회사를 차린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사업을 시작하기에 앞서 적지 않은 회사 설립 비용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렇게 피라미드 회사를 설립해요. 회사를 설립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설립. 자, 이때 돈이 들 거 아닙니까? 이게 다 어떻게 보면 엄청난 자금이 들어가게 된다고요. 자, 경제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경제 예측 회사가 되는 거야. 경제학을 전공했으니까. 컴퓨터 세 번째 줄, 뭐 책상, 의자, 서류, 캐비넷 등 각종 가구와 장비가 필요하고요. 음, 그래서 장비와 또 뭐 여러 가지 컴퓨터 같은 거 또는 가구가 필요해요. 예, 세팅을 해야죠. 자, 더 나가서 거기 보시면은 설립하려는 회사에 또 서비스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이런 것들을요, 우리가 자본재라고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자본재, 우리 노동과 자본, 우리 개념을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설비와 관련된 것들을 우리가 자본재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런 자본재를 구입하는데 따르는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해 가시겠습니까? 음. 자, 이런 자본재 구입을 위한 자금이 필요해. 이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래? 요거야. 이 달러 같은 거를 조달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조달할 거냐? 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업할 때 내 돈으로 다 어떻게 사업을 합니까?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 투자 자금을 조달한다 이거예요. 자본재 구입한다, 이걸 우리가 투자한다고 얘기할 거야. 투자, 투자와 관련된 비용, 에이, 저한테 투자해 주세요, 이렇게 된다고요. 첫 번째는 나중에 원금과 이자를 갚기로 하고 은행이나 친구에게 돈을 빌리는 방법 있습니다. 빌려, 이렇게 지인한테 빌리거나 아니면 은행에 빌리는 거야. 야, 돈 좀 빌려줘. 그러면 내가 음, 빌려주게 되면 나중에 원금도 갚고 어, 또 이자까지 톡톡히 쳐서 갚을게, 이럴 수 있습니다. 아니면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사업에 장차 발생할 이윤의 일정 비분을 준다는 조건으로 설득하는 거야. 누군가 투자자한테. 저기요, 이 사업이요, 구글이나 음, 페이스북 같이 이름도 이제 바뀌긴 했죠. 아니면 그런 회사 같이 이 잘 되면 제가 떼돈을 벌 것 같거든요. 어, 떼돈을 벌게 되면은 많은 돈을 제가 띄어서 드리겠습니다. 엄청나게 이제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지분을 드릴게요. 나중에 이윤이 나타나면 그걸 배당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달할 수가 있어. 그게 바로 이윤의 일정 지분을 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윤의 일정 지분을 주는 거야. 떼어주는 거야. 야, 너도 주인 해. 음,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우리가 어, 우리가 이제 뒤에 다시 할 건데 주식을 구입했다 그러면 주주가 되는 거 아니야? 그 주주가 된다는 게 바로 뭐냐면 어떤 회사의 일정 부분의 어, 지분을 갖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니면 둘 중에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두 번째 줄에 가보시면 컴퓨터와 사무용품에 대한 투자 자금을 타인의 어떤 저축으로 충당하는 겁니다. 음, 이게 타인의 저축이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의 저축이야. 그래서 타인의 저축으로 통해서, 그러니까 이게 자금의 공급이 되는 거야. 우리 뒤에 다시 얘기했지만 내가 어떤 사업을 하는데 자금의 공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자본재를 구입하는 비용 투자, 이게 자본에 대한 우리가 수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죠. 자, 이러한 돈을 빌려주고 빌리는 사용하는 그 측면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러한 거를 연결해 주는 시스템, 이걸 바로 financial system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금융 시스템, 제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네, 이해하시겠죠? 자, 다시 볼게요. 자, 금융이라는 게 뭐야? 금융이라는 게 돈이야, 돈. 금 이렇게 돼 있죠. 우리 예로부터 금자가 들어가는 건 다 돈입니다. 금융, 금리, 자금 이렇게요. 아, 근데 여기 은행 하면은 이것도 사실 돈을 빌려주고 빌리는 거니까 금행이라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금행. 맞아요. 근데 어, 옛날에 금 가지고 이제 우리가 화폐에서 얘기할 겁니다. 음, 돈으로 다 통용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금뿐만 아니라 은, 금, 은 이거를 금은 뭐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래서 은도 화폐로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금행 해야 되는데 은행 이렇게 이름이 붙은 거야. 융이 뭐야? 융이 융통한다는 겁니다. 융통. 그래서 financial이라는 금융이라는 것은 자금이야, 돈이야, 돈.
자금, 돈, 돈의 융통을 담당하는 그런 시스템, 메커니즘을 금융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저기 나와 있는 기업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있는 사람이 돈을 엄청 많이 갖고 있어. 돈덩어리로 이렇게 엄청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돈이 많은 사람이야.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어떤 한 사람의 저축, 이게 이게 저축이 자금에 대한 공급이야. 자금에 대한, 돈에 대한 공급자가 되는 것이고, 요게 수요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급자가 이렇게 수요자에게 빌려주는 이러한 메커니즘을 금융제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다시 거기 보니까 이게 공급을 저축이라고 얘기했죠. 저축. 요 저축과 음, 요걸 투자야, 투자. 이렇게 투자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기관들로 구성된 것을 금융 시스템, 금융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저축과 투자가 우리가 뒤에서 다시 또 얘기하겠지만, 앞에서 성장에서도 얘기했지만 거기 보시면 저축과 투자는 경제성장의 핵심이 됩니다. 경제성장의 성장의 핵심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하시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지디피에서 많은 부분을 저축할수록, 그쵸? 저축을 많이 하면 자금을 사용할 수 있는 여력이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자본에 투자할 여력이 커지고 자본의 공급이 많아지니까 투자할 여력이 커지고 증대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봤을 때 지금이야 이제 그렇지만 예전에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경제 개발하려고 하는데 돈이 있어야지 뭐 하지. 사업하려고 하는데 돈이 있어야 하지. 근데 우리나라 국내 자본 저축은 없거든. 그래서 막 초등학생들도 막 저축하라고 막 이렇게 독려하기도 했는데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해외에 빌리는 거지. 그래서 해외 다른 나라에게 돈 좀 빌려줘. 이렇게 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게 돼. 근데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땐 여러분이 돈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아무나 막 빌려줍니까? 얘가 갚을 능력이 있나? 그걸 보고 빌려준단 말이야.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실 우리나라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니까 빌리기가 쉽지도 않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신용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신용 불량 상황이었기 때문에 빌리기가 쉽지 않아. 그럴 때는 어떻게 국내 저축을 많이 한 게 필요하게 돼서 국민들이 다 저축을 많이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축을 많이 하게 되면 경제 성장이 올라가고 그게 생활 수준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보면 챕터 이십오 장에서는 저축과 투자가 어떻게 조성되는가 그런 건 얘기 안 했어. 아무튼 경제 성장의 원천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얘기만 좀 했단 말이죠. 음, 여기서는 근데 특정 시점에서 찾았습니까? 두 번째 줄 내려가시면 두 번째 단락 다섯 번째 줄 끝입니다. 특정 시점에서 어떤 사람들의 소득의 일부는 미래를 위해서 저축하고, 이 사람이 소득을 벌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소득을 벌게 되면 소득의 일부는 어떻게 할까? 써야지. 소득의 일부는 소비를 하고, 소비하고, 소비를 하고 남은 일부는 또 어떻게 합니까? 이게 바로 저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축을 하고, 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게 자금의 투자자에게 자금이 공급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을 어떻게 이렇게 매칭시킬 것인가, 이걸 살펴보는 거죠. 연결시킬 것인가, 커넥트 할 것인가, 링크시킬 것인가, 이런 게 이제 금융제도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단락 보시면 이 챕터에서 다뤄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첫째, 금융제도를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금융기관을 소개하고, 이러한 다양한 금융기관, 우리가 보통 은행 이런 거 외에 뭐 많은 금융기관들이 존재하죠. 그래서 금융기관이 뭐가 있지 해서 그거를 소개하고, 그 다음 둘째, 금융제도와 저축투자 등 주요 거시경제 변수 사이의 관계를 볼 겁니다. 거시경제에 관련된 변수들이 있어요. 변수들. 뭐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저축이라든가, 이게 국민소득의 항등식 그걸 이용해 가지고 투자라든가, 네, 이런 거에 대한 변수들에 대한 설명을 할 거고, 이것도요, 우리 경제학의 수요 공급의 원리를 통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에 대한 수요와 예, 공급에 대한 예, 원리를 좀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예, 분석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금의 수요와 공급의 이 원리가 적용되는데, 요걸 조정해주는 역할이 바로 뭐가 조정을 합니까? 라고 하면은요, 거기 보시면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이자율이, 요게 이제 시장에서의 가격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어, 자금이 거래되는 시장에서의 가격이죠. 음, 그래서 이게 하나의 시장의 가격, 아담 스미스가 얘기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자율이 수요 공급을 일치시키는 가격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조정되는가, 그런 것들을 살펴볼 겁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인트로 하겠습니다.
어떤 회사를 설립할 때 자금이 필요해. 투자 자금이 필요하죠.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 우선 타인 자본을 빌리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저축한 돈을 빌리는 방법이 하나 있고, 아니면 지분을 떼어서 주는 방법, 이 주식을 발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런 메커니즘에 대해서 앞으로 살펴볼 겁니다. 자, 이렇게 자금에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공급자가 자금에 대한 수요자랑 이렇게 연결시키는 메커니즘을 우리가 금융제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 이것도 수요 공급의 원리를 가지고 살펴볼 건데, 그때 중요한 어떤 조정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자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다음 시간에 어, 일 절에 해당하는 미국 경제에서의 여러 가지 금융기관에 대한 얘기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